일본에서 생활이 워킹홀리데이로 거의 1년을 살았잖아.
네네.
그렇게 하고 입학을 했는데 일본 학교를 다닌 적은 없는 거잖아.
네.
일본인 학생들하고의 그런 관계 잘 지내?
네.
유학생 말고.
일본인 학생들과의 관계는 일단 N2 수준으로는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또 애들끼리 쓰는 말이 있기 때문에 그걸 또 따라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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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나이가 있으신 일본 사람들은 이제 어느 정도 많이 배려해 주시고 하는데 이제 막 18살 졸업한 친구들은 이제 아직 새내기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네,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음, 음, 음. 오케이. 지금 현재 수업을 듣고 있는 가운데 어떤 수업들이 지금 현재 기타 크래프트과 1학년한테 이루어지고 있고 개인적으로 이 수업은 좀 재밌고 이 수업은 좀 어렵고 하는 부분이 있으면 그것도 소개해줘.
네. 아, 네.
음,
지금은 기타 크래프터과에서는 1학년은 ESP의 스내퍼라는 모델을 카피한 모델을 지금 만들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음, 음,
처음에는 기계 작업이 아닌 수작업으로 많이 이루어지니까 되게 생각했던 것보다 답답한 것도 많고 그런데 이제 그런 면에서는 조금 힘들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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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론 같은 경우는 매주 수요일에 한 번씩 하루 종일 이론만 하니까 그런 점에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이론이, <laughs> 이론이 재밌고 실기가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힘들다는 거야?
아, 이론이, 이론도 재밌고요.
응, 응.
실기 같은 경우는 기계로 쓰면 될 거를 왜 굳이 손으로 이제 확 못하고 이제 손으로 차근차근 해야 되나 이제 그런 상황인데요.
아, 음, 음, 음,
네. 되게 기본적인 것부터 하니까 너무 1학년 때는 너무 기대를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기대를 하지 말라는 건 진도가 빨리빨리 나가지 않으니까 그 점을 기대하지 말라는 거야.
네. 네네, 그렇습니다.
아, 오케이. 선생님한테 물어봤어. 그거를 왜 손으로 굳이 그렇게 천천히 해야 되는지 뭐래?
네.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배워야 한다고.
되게 일본 스타일이구나. 오케이.
네.
Thank you.